안녕하세요, 곰니트입니다. 제가 이번에 모티브백 너무 예쁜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래 영상을 다음 주쯤이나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자, 얘는 민트색이고요. 얘는 인디라일락색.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영상을 빨리 만드느라고 못했는데 여기 베이지 색상이에요. 베이지 색상에는 가죽이 탄 브라운 색상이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트색이랑 인디라일락색은 이 베이지 가죽끈과 이제 곰니트에서 새로 제작한 가죽 라벨이 이제 들어가요. 자, 제가 한 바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모티브로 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바닥까지. 자, 바닥도 모티브입니다. 그리고 가방 바닥도 넣어줘서 모티브를 너무 느슨하게 뜨시지만 않으면 탄탄한 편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재어드려 볼게요. 이 바닥에 저기 23cm, 그리고 높이는 약 22cm. 그리고 바닥이 여기가 지금 23cm였죠. 너비를 한번 재어드려 보면 너비가 약 8cm, 8cm 나오네요. 살짝 안 되는데 8cm 정도. 그리고 제가 이제 모티브 뜨면서 센치랑 그램수를 재어드렸거든요. 그거 확인해 주시고 비슷한 수준으로 뜨시면 한 볼로 충분히 이제 뜨실 수 있으세요. 자, 이제 재료 소개를 해보고 가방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해 드려 볼게요. 제 손의 왼편에 있는 것들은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제 손의 오른편에 있는 것들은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따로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랑데실 한 볼이 들어갔고요. 이제 가방끈, 그리고 이번에 가죽 라벨 곰니트에서 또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가방 바닥까지. 바닥이 들어가야지 좀 탄탄하게 예쁘게 모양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바늘은 7호 4mm짜리 4mm 들어갔고요. 실이 제가 이제 영상 모티브 이제 만들면서 사이즈도 재어 드릴 건데요. 제 손땀으로는 이렇게 실이 남았거든요. 자, 손땀이 많이 크신 분들은 부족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사이즈 재어드린 거 모티브 그 사이즈에 좀 맞춰주시면 한 볼로 충분히 뜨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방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티브 만들어 볼게요. 실을 손가락 사이에 이제 걸어주고 바늘을 들어서 실 뒤로 보내준 다음에 한 바퀴 돌려서 매직링을 만들어 주는데요. 매직링은 저는 한 번만 만들어 줄 거예요. 이제 잡아당기는 게 여기서 좀 이제 실이 면사다 보니까 빡빡해서, 자, 한 번만 만들어서 원 안에 바늘 집어넣고 툭 걸쳐서 고리를 만들어 준 다음에 한번 매듭을 지어줍니다. 고리를 한 번 더 빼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고요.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원 안에 이렇게 끝에 실이랑 같이 잡히게 넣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다음에 단수링으로 표시, 그리고 또 원 안에 바늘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그 짧은뜨기를 총 8개를 해줍니다. 자, 세워볼까요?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곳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했으니까 하나 더 이렇게 상태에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끝에 실을. 지금 한 번만 매직링을 원 하나를만 만들었는데도 잘 안 잡아당겨주죠. 자, 원래는 이제 두 개 만들어서 하면 이제 좋거든요. 근데 이제 하기 힘드니까 단수링 빼서 단수링 뺀 곳에 바늘 집어넣고 실이 안 씹혔는지 한번 볼게요. 네. 그래서 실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좀 살짝 잡아당겨주고, 이제 모티브 1단 한 거예요. 짧은뜨기 8개, 그리고 2단 사슬뜨기 3개로 기둥코를 세워줍니다. 하나, 둘, 셋. 감아서 한길긴뜨기 할 건데요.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는데 한길긴뜨기에 걸쳐져 있는 고리 말고 그 옆에 사슬뜨기, 사슬 3개 세운 곳 하나, 둘, 세 번째 이 한 가닥만 제가 잡아서 단수링을 표시를 해줄게요. 또 감아서 옆에 코로 이동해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같은 자리에 바늘 집어넣어서 같은 자리에요. 같은 자리에 바늘 집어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또 감아서 옆에 코, 바로 옆에 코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그래서 또 같은 곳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또 감아서 옆에 코 가서 한길긴뜨기 또 두 번을 해줍니다. 그래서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을 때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를 해줘요. 또 감아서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또 같은 곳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감아서 이제 옆에 코로 이동해서 한길긴뜨기, 해서 같은 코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죠? 그래서 사슬뜨기 또 하나, 둘, 세 개, 또 감아서 옆에 코 한길긴뜨기 또 두 번 감아서 이제 옆에 코로 또 이동해서 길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두 개, 세 개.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기둥코 나왔고요. 여기 빼뜨기 공. 단수링 빼고 단수링 자리에 이런 자리에 바늘을 이렇게 찔러서 두 가닥이 이렇게 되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V의 자에 중앙에 찔러서 두 가닥이 잡히게 하고 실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아이고, <laughs> 너무 세게 잡아당겼나 봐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모티브 2단 완성된 거예요. 이제 3단까지만 뜨면 되는 거거든요. 자, 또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로 기둥코 세워준 다음에 감아서 이곳에 찔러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찔러서 두 가닥 이렇게 되게 찔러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 이제 단수링으로 이제 표시할 곳은 한길긴뜨기에 걸쳐져 있는 곳. 사슬뜨기 세 번째 자리가 아닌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위에 한길긴뜨기에 걸쳐져 있는 곳에 이제 단수링으로 표시했습니다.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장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되어 있죠? 그러면 기둥코까지 하나, 둘, 셋, 네 개 되어 있죠? 감아서 구멍에 한길긴뜨기 세 번 해줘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총 기둥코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개수 꼭 확인하세요. 그 사슬뜨기 3개. 감아서 구멍에 넣고 한길긴뜨기 3번. 감아서 구멍에 넣고 한길긴뜨기. 이제 총 한길긴뜨기 3번 했어요. 감아서 여기서 많이 실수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잘 봐주세요. 바늘 찔러 놓는 곳. 지금 여기가 아니고 여기 찔러 놓는 거예요. 여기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두 가닥씩 이렇게 잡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하시다 보면 자, 이렇게 모양이 돼요. 여기 3개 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그럼 총 지금 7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멍에 또 한길긴뜨기 3번.
자, 이렇게 하고 또 사슬뜨기 3개. 이게 모서리가 되는 거예요. 사슬뜨기 3개 되어 있는 곳. 이 사슬뜨기 3개 되어 있는 곳 사이에는 한길긴뜨기가 10개가 들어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맞죠? 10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쪽 면도 이쪽 면도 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이 구멍에 제가 이제 이 구멍까지 이제 뜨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한쪽 모서리에 사슬뜨기 3개까지 제가 이제 뜨고 왔어요. 이제 모양이 이렇게 돼 계실 거예요. 이쪽에 이 구멍의 사이 한길긴뜨기는 10개씩 되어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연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아서 같은 곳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이제 3번, 그래서 두 번, 두 번 했죠? 한 번 더, 3번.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잘라주세요. 너무 길게 안 자르셔도 돼요. 한 이 정도 자르셔서 쭉 빼줍니다. 쭉 빼준 다음 돗바늘에 끼워서 단수링으로 표시되어 있던 거 있죠? 이쪽에 연결할 거예요. 수링 표시되어 있는 곳 뒤에서 앞쪽으로 돗바늘을 이렇게 찔러 넣어서 빼준 다음에 실 나온 고리 있죠? 그래서 한 가닥만 잡은데 지금 이 고리에 한 가닥 이쪽에 잡아서 뒤에 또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지나가요. 이렇게 잡아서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돗바늘로 정리. 이쪽에 머리 개수가 동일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을 때 같아야지만 잘 이어지겠죠. 이렇게 돗바늘로 정리하고 이쪽 원 처음 했던 끝에 실도 정리를 할게요. 이 구멍을 잡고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뜨면서 조금 벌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원래 약간 매직링 할 때 두 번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 좋은데 이 실이 지금 면사다 보니까 너무 빡빡해서 저는 주로 매직링을 한 번 하거든요. 자, 잡아당겨줘서 이쪽으로 잡아당겼잖아요. 반대쪽으로 실을 바늘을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만 해서 정리를 해줘도 튼튼하게 반대쪽으로 그래서 가위로 정리를 해줍니다.
저는 이제 모티브 하나당 약 7g 정도 나오거든요. 7g 정도 나오고 센치 한번 재어드려 볼게요. 저랑 비교해 보세요. 자, 아주 끝에서 끝까지 하면 7.5cm 정도. 7.5cm인데 완전히 똑같지 않아도 돼요. 이 정도 사이즈면 된다는 거. 자, 이제 이 모티브를 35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이제 파트 1이고 이 모티브 35개를 다 떠서 이제 파트 2에서 만나 뵐게요. 파트 2 영상은 제가 지금 최종 화면에 올려놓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곰니트였습니다.